저희 집에는 비상식량이 몇 가지 있는데요. 그중 대장은 바로 이 떡갈비. 매번 그 밥에 그 반찬이라 지겨울 때 이렇게 소분해서 냉동해 뒀다가 하나씩 꺼내 떡이나 버섯, 소세지 등에 말아 구워주면 든든한 밥반찬이 뚝딱이고요. 볶아준 떡갈비에 떡 넣고 졸여서 간장 떡볶이도 만들고 또띠아 속에도 넣고 구워주면 맛있는 간식도 만들어 먹기 좋아요. 좀 더 특별한 날이나 주말에는 치즈 쏙 넣고 함박스테이크도 굽고 햄버거빵에 각종 재료랑 같이 넣어주면 우리 집이 수제버거 맛집이 돼요. 특히나 가족 모임이나 손님 초대 메뉴로 만두피 속에 쏙쏙 넣고 찌면 육즙 가득 너무 맛있는 만두가 완성이 되고 노릇하게 채소말이구이도 만들기 딱 좋아요. 명절에도 속재료는 떡갈비만 준비하는데요. 힘들고 어려운 모듬전도 쉽고 간편하게 완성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져요. 소고기 함량 육십 퍼센트 이상의 제대로 된 소떡갈비. 요거 쟁여두면 밥반찬 일 등 공신이 되어줄 거예요.